자, 다음은요. 일 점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썬 쪽파.
쪽파 들어가죠.
요거 한 여섯 대 정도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쪽파.
아, 이걸 첨가를 하는구나.
쪽파 여섯 대.
네.
감칠맛 장난 아니겠다.
그럼요. 역시 김치는 뭐 쪽파 아니겠습니까?
네, 요거는 칼로 아주 곱게 다진 마늘 다섯
아.
마늘.
쪽입니다.
오.
생강 사분의 일 톨도 이렇게 다져서 준비를 했습니다.
삼총사가 다 만났네. 역시 김치에 쪽파, 마늘, 생강 다 들어갑니다.
정말 정말 맛있겠다.
요거 이제 한번 섞어볼까요?
네.
진짜 맛있겠다, 저 양념은.
자, 그 다음에는 자, 소금을 아, 한 이 큰술 정도 넣으면 딱 좋아요.
네.
자, 이렇게 양념장과 국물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네.
그 사이 얼갈이 배추가요. 자, 엄청 숨이 지금 잘 죽었거든요.
네. 네.
네.
와.
한 시간 정도 절인 후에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 놓은 얼갈이 배추예요.
네.
자, 이제 잘 절여진 얼갈이 배추를 양념에 넣고 양념장을 좀 발라줄게요.
네.
잘 절여졌다.
그냥 그대로 이렇게.
되게 얌전하게.
음.
잘 절여진 얼갈이 배추를 담그세요, 일단.
네.
아하.
그리고 살살살.
아.
아, 저 때 너무 행복해.
그 배추 무치는 것처럼 이렇게 들쳐가면서 이렇게 일일이 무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렇게 안 묻혀도 괜찮아요.
아,
이렇게 해서 싹 감싸서 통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시면 돼요.
어. 헉, 바로.
아유, 이쁘다, 이뻐.
어.
아.
맛있겠다.
저 얼갈이에 보리가 잘 묻어있네. 어우.
어, 저는 저 고추씨가 붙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아우, 난 저거 안 잘라내고 통째로 저 머리 부분 와삭 씹어서 먹- 먹고 싶어.
근데 저 정도는 그렇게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예.
맞아요, 얇아서.
아유, 저는 그렇게 먹어요. 자, 근데 요게 끝이 아니에요.
네.
이제 우리가 아까 기껏 만들어놨던 국물이 하나 있었잖아요.
네.
네네네.
네, 예.
이게 오늘 어, 보리 얼갈이 물김치의 포인트 국물.
하이라이트.
국물 부어줘야 되겠죠.
음.
네네.
와.
자, 이제 붓겠습니다.
네.
네. 골고루.
야, 얼갈이가 아우 시원해 이러는 것 같아요, 지금.
아.
네. 어.
어우, 저 빛깔 보세요, 여러분.
네.
정말 더위를 싹 가셔버릴
자.
너무 좋네요.
빛깔 아닙니까?
아우.
네.
입안에 들어갔을 때 그냥 아, 엄청나게 시원할 것 같아요.
보은쌤, 그러면 보리 얼갈이 물김치는 어떻게 숙성하면 될까요?
아, 빨리 먹고 싶다 그러면 한나절. 아, 나는 냉장고에서 굉장히 시원하게 숙성돼서 먹고 싶다 그러면 반나절 만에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되는데, 누름판이 있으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눌러서 보관을 하시면
맞아. 아, 스며들게.
쫙 올라온다.
훨씬 더 얼갈이 배추가 맛있게 익혀집니다.